생애 첫 요리에 도전하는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 모든 게 낯설고 실수투성이지만 선생님 말씀 하나하나에 귀를 기울입니다. 요리에 제법 자신감도 붙습니다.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아직은 잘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아주 재밌어, 재밌어.
이곳에 모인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남성이라는 점과 홀로 산다는 점. 서울대 간호팀이 독거노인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남성 노인의 외로움 점수는 44.5점으로 여성 노인 40.7점보다 높았습니다. 이런 남성 독거노인들을 돕기 위한 생명숲 100세 힐링센터가 호남권 최초로 전주에 문을 열었습니다. 국내 생명보험 회사들의 사회공헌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상대적으로 노인 복지의 혜택을 남성 독거노인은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거든요. 이런 측면을 고려해서 남성 독거노인에 대한 전문 시설을 만들고자.
전주 양지노인복지관에 마련된 센터는 요리실과 건강증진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곳에서는 남성 독거노인들을 대상으로 요리와 정리 수납, 스마트폰 활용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무엇보다 이들의 신체 정서적 건강과 함께 사회적 고립감을 해소해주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혼자서 생활하시는 것이 이전보다 더 수월해지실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그래서 노년의 삶이 좀 더 행복하고 또 만족스러운 삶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남성 독거노인이라면 누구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으며 신청은 양지 노인복지관이나 전주 지역 각 노인복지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엄상현입니다.